지금 보이시는 게 transmitter이고요. 그리고 요게 리시버입니다. 그리고 이건 XLR 연결 미니 잭 케이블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 XLR 단자를 스테레오로 입력 단자로 바꿔주는 변환 케이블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게 MKE2 무선 마이크입니다. 당연히 충전용 아답터와 케이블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용 파우치까지 박스 안에 들어있습니다. 다시 한번 젠하이저 AVX 디지털 무선 마이크의 특징을 이야기해보자면 자동 디지털 송신 기능으로 별도의 라디오 주파수 설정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한 무선 마이크입니다. AVX 시스템은 카메라의 입력 감도와 완벽하게 맞기 때문에 마이크에서 오디오 레벨을 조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냥 연결해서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별도의 큰 세팅이 필요 없죠. 다시 리시버로 돌아가서 지금 보이시는 게 리시버이고 XLR 단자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XLR 단자를 지원하는 전문가용 비디오 카메라나 캠코더에 XLR 단자가 있으면 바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DSLR이나 미러리스에 사용할 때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XLR 변환 커넥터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변환 커넥터를 리시버에 연결해서 그 다음에 이 스테레오 케이블을 카메라에 있는 마이크 단자에 연결하면 됩니다. 리시버의 외관을 살펴보면 이게 전원 버튼이고 그 다음에 이게 AE out 버튼이고 이게 페어 버튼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사용할 때 페어 버튼은 거의 사용할 일이 없어요. 왜냐하면 자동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저는 페어 버튼을 눌러본 적은 없고 전원 버튼을 약 2, 3초 누르면 전원이 켜집니다. 그리고 이 뒤는 배터리. 배터리는 리튬이온 전지를 사용하고 있고 최대 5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배터리 충전할 때는 리시버 전체에 연결할 필요 없이 배터리만 빼서 바로 여기에 충전을 하면 됩니다. 충전 중에는 빨간 불, 충전이 완료되면 녹색으로 바뀝니다. 리시버의 전원을 켜보면 이렇게 빨간 불이 들어오면 전원이 켜진 거고요. 리시버에는 별도의 다른 디스플레이 창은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 배터리 체크를 하고 싶을 때는 이 전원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남은 배터리 양이 표시가 됩니다. 이 LED 등 하나가 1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리시버에서 마스터 볼륨을 컨트롤할 수가 있는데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 AF out 버튼을 누르면 마스터 볼륨 표시가 됩니다. 지금은 최대 볼륨으로 되어 있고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두 칸 정도, 중간 정도면 됩니다. 중요한 인터뷰를 촬영할 때는 아무래도 직접 자기 귀로 사운드 체크를 하는 게 맞겠죠. 그런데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중간 정도의 볼륨이면 충분합니다. 그 다음에는 transmitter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transmitter는 전면에 디스플레이 창이 하나 있고 상단에는 마이크 라인 입력 단자와 mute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앞쪽에 달려 있고요. 똑같이 리튬이온 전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Transmitter 배터리도 리시버 마찬가지로 배터리 하단 부분에 있는 연결 단자에 케이블을 연결하면 되고, 충전 중일 때는 빨간불이 켜지고 충전이 완료되면 녹색으로 바뀝니다. Transmitter의 전원을 켜보면 약 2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전원이 켜지고, transmitter 정면 디스플레이 정보창에는 남은 배터리 사용 시간을 알 수 있고, 그리고 시그널, 그리고 제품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이 디스플레이 정보창에 불이 켜지지가 않아서 어두운 곳에서는 확인이 조금 어렵긴 한데 그건 그렇게 큰 이슈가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 이 리시버와 transmitter를 pairing, 연결을 시켜 보겠습니다. 먼저 전원 키는 순서는 상관없고요. 우선 먼저 리시버의 전원을 켜고, 그럼 바로 빨간불이 켜지죠. 그 다음에 transmitter 전원을 켜면 이렇게 되면 연결이 된 겁니다. 대략 5초 이내인 것 같아요. 한 가지 하이라이트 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가지고 계신 비디오 카메라가 phantom power를 지원하면 AVX 리시버도 같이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리시버를 비디오 카메라 연결하고 XLR 단자에 카메라 전원을 켜면 AVX도 자동으로 전원이 켜집니다. 이 리시버에 한해서는. 그러니까 카메라 on off 시 리시버도 같이 연동이 돼서 같이 전원이 on off 됩니다. 물론 배터리도 이 AVX 배터리를 쓰지 않고 카메라에 있는 main power를 쓰기 때문에 촬영 시간도 훨씬 더 길어지겠죠. 마지막으로 요게 MKE2 무선 마이크입니다. 이 MKE2에는 다양한 마이크 액세서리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Wind cap은 총 두 가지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는 아무런 마이크 액세서리를 사용하지 않은 모습이고요. 첫 번째 wind cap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wind cap은 바람이 거의 불지 않는 야외나 실내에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바람이 많이 부는 야외에서는 fur 타입의 wind cap을 사용해야 됩니다. Fur 타입의 wind cap은 첫 번째 단계에서 이 위에다가 씌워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fur 타입의 wind cap을 씌운 모습입니다. 총 두 가지의 wind cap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야외에서는 이 fur를 사용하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바람이 전혀 불지 않은 실내에서는 아무런 액세서리 없이 그냥 이 상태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음질을 조금 더 견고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그 위에 마이크 캡을 씌우는 게 좋는데요. 마이크 캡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두 가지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이 긴 마이크 캡을 사용하면 되고, 내가 조금 더 고음을 강조하고 싶을 때는 이 짧은 마이크 캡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상황일 때는 이 긴 마이크 캡을 이 MK2 마이크 위에 이렇게 씌우면 됩니다. 마이크 캡은 지금처럼 지그시 눌러주면 되고 너무 세게 누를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마이크 캡은 총 4개가 들어있고 두 가지 windshield, 그리고 추가로 엑스트라 클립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window seal 요 동그란 거하고 fur 타입은 값이 비싸니까 보관을 잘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젠하이저 AVX 디지털 무선 마이크 시스템은 설치가 매우 빠르고요. XLR 단자를 가지고 있어서 비디오 카메라에 바로 연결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 변환 커넥터를 써서 DSLR이나 미러리스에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크기의 리시버를 가지고 있고, 더군다나 phantom power를 지원을 해서 만약 자기가 가지고 있는 비디오 카메라가 phantom power가 지원이 된다면 따로 on off 할 필요 없이 phantom power에 연동이 됩니다. 그리고 최적화된 dynamic range가 이미 세팅이 되어 있어서 내가 따로 볼륨 컨트롤을 크게 할 필요가 없고, 그리고 주파수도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양쪽에 전원만 키면 자동으로 연결이 되죠. 그리고 보안이 강화되어 있어서 뭐 다른 채널과 혼선이 될 일도 거의 없고요. 그리고 리시버와 transmitter는 다 metal housing으로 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Made in Germany입니다. 중요하죠. 지금까지 외형에 대해서 살펴봤고 추가 리뷰는 밖에 나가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마무리를 못했던 젠하이저 AVX 무선 마이크에 대해서 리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젠하이저 AVX는 transmitter가 리시버보다 크기가 훨씬 큽니다. 그래서 배터리는 최대 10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고 리시버 배터리는 최대 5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좀 더 안정적으로 촬영을 하실 거면 한 4시간 정도를 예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여기에서 또 장점이 하나 있는데, 내가 power bank를 따로 가지고 있다고 하면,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보조 배터리가 있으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AVX 리시버에 보조 배터리를 연결을 하면 충전을 하면서 동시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뭐 거의 무한대로 power bank가 가지고 있는 용량만큼 계속 사용할 수가 있겠죠. 물론 배터리만 추가적으로 따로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시버 배터리 가격은 제가 알아보니까 한국에서는 10만 원이라고 합니다. 되게 비싸죠. 미국에서는 50달러입니다. 이 MKE2 마이크는 omnidirectional 마이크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이 마이크 전반적에 있는 사운드를 다 녹음하기 때문에 특정 방향, 왼쪽이나 오른쪽에 얽매이지 않고 그냥 자기가 편한 쪽에 마이크를 차면 됩니다. 뭐 가운데도 좋고요. 네, 지금까지 젠하이저 AVX 무선 마이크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과연 이 마이크는 누구를 위한 마이크냐라고 뭐 궁금해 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프로에서부터 아마추어까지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는 마이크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선 마이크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없어도 그냥 바로 연결만 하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plug and play 방식이기 때문에 특별히 사운드 컨트롤도 할 필요도 없고요. 그냥 연결해서 바로 쓰기만 하면 됩니다. 이게 AVX의 가장 큰 장점이기 때문에 내가 음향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이 없다고 하더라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마이크입니다. 또한 프로들이 원하는 고음질의 사운드를 녹음할 수 있기 때문에 프로에서부터 아마추어까지 두루두루 모두가 다 사용할 수 있는 마이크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가격적인 부분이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긴 하지만 그래도 고음질 사운드를 얻으려면 어쩔 수 없이 조금의 대가는 치러야겠죠. 그런데 한국 가격은 너무 비싼 것 같아요. 그래서 종합을 해보자면 이 AVX는 device 크기도 다른 경쟁사 제품들에 비해서 훨씬 작고, 그리고 젠하이저인 만큼 내구성도 튼튼하고 한번 구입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마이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마이크가 장점만 있는 건 아니고 뭐 단점도 있는데, 뭐 단점이라고 하자면 저는 가격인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기능이 많고 쉽게 쓸 수 있고 음질도 좋고 하니까 값이 비싼 건 맞는데, 그렇지만 5년 전에 최초 출시했을 때 가격보다는 또 많이 내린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저처럼 이 MK2가 아닌 ME2, standard 마이크를 선택을 하면 훨씬 더 저렴해지기 때문에 아마 그 정도면 저는 한번 노려볼 만한 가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내가 이 사운드에 대해서 조금 더 투자할 의사가 있다면 말이죠. 네, 지금까지 젠하이저 AVX 디지털 무선 마이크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뭐 혹시 이 마이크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뭐 아래 댓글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